안녕하세요. 선한 사주입니다. 오늘은 을목이 정화를 봤을 때, 을목의로 잘못 썼네요. <laughs> 네, 어, 을목이 정화를 본 거는 식신을 본 거죠. 네. 일단은 정화는 지지로 보면은 이제 오화고요. 그쵸? 그리고 을목은 지지로 보면은 묘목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지지로 보면은 묘파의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네, 묘우파라는 거는, 네, 묘목은 일단은 어, 그렇죠. 병화를 봐야 되는데, 예, 정화를 봐서, 어, 정화는 이제 열기잖아요. 병화와 달리. 그렇기 때문에 을목이 정화의 열기에 타들어가는 그런 모습이라고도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을목 옆에 정화가 있으면 을목이 타들어가는 모습으로 있는 거니까 어, 언뜻 생각해도 별로 좋을 것 같지는 않죠. 그럼 자세하게 한번, 네, 을목이 정화를 봤을 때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을목이, 네. 일단은 을목은, 을목은 화기가 필요해요. 그래서 봄, 봄생, 여름생이 아주 좋죠. 봄에는 을목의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기간이라 좋고, 여름에는 을목이 꽃을 피우기 아주 좋은, 예, 기온을 유지하고 있어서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을목이 정화를 볼 경우에, 네, 어, 을목이 정화를 보고 있으면은 일단은 을목이 잎이 열에 의해 손상돼서 타들어가는 모습이 있을 수 있는데, 어, 유일하게 좀 좋은 경우라면, 예, 을목 옆에 이렇게 신금이, 신금이 있을 때, 이럴 때는 이 정화의 식신이 을목을 날카로운 면도날로, 어, 도려내려는 이 신금, 편관이 되겠죠? 예, 편관을 식신 제사를 해주기 때문에 이런 구조라면, 예, 정화가 있어도 아주 훌륭한 모습으로 사회생활도 할 수 있고 인생도, 예, 힘든 걸 능동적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네, 이 경우는 이제 아주 좋고요. 또 좋다고 하면은 뭐 을유일주 같은 경우에 좋겠죠? 네, 을유일주도 마찬가지로, 예, 을목은 정말 신금을 정말 싫어해요. 유금을. 두려운 존재죠. 네, 그거를 이 정화로, 예, 정화로 제어를 해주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면 식신은 이제 자식이잖아요. 여자에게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남편보다는 자식에게 많이 어, 의지하고, 그 다음에 자식을 낳고서 남편이 제살이 되는 거니까 남편이 어, 조금 인격적으로 더 수양이 된다거나 아니면 본인을 힘들게 하던 사람이 애를 낳고서 좀 음, 좋아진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내 말은 안 들어도 또 자식 말은 잘 듣는 남편이다라고도 해석이 가능하지요. 네, 해석은 정말 무궁무진해요. 네. 이런 경우에는 여성분들은 대부분 남자분보다는 예, 자식에게 많이 끌리고, 그러다 보면은 남편분은 집에 들어와도 외롭고, 그러다 보면 자꾸 밖으로 도시거나, 예, 그래서 일을 치거나 그래서 부인을 더 힘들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사주에도 단정이라는 걸 하면 안 돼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데 사람마다 그 쓰는 게 다를 뿐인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을목이 정화를 봤을 때 일단은 식신을 봤으니까, 네, 식신이라는 건 일단은 길신이긴 하지만 글자상으로 보면은 을목을 태우는 그런 상황이니까, 네, 을목은 일단은 화를 보긴 봐야 되는데 이제 병정화가 만약에 다 떠 있다. 그러면 식상이 다 떠 있어요. 식상이 다 떠 있으면은 식상이 과다한 거죠. 천간에 식상이 이렇게 두 개가 떠 있으면 일단은 관심 분야가 두 군데로 나뉘면 한쪽에 우물을 파기도 좀 힘들고, 그쵸? 그리고 이것저것 호기심 천국이어서 요거 조금 조금 조금, 그쵸? 하는 경향도 있고, 그 다음에 을목이 병정화를 본다는 거는 너무 화려하게 꽃이 펴가지고, 그쵸? 자신을 좀 돌아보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식신이든 상관이든 딱 하나만 투관이 돼 있는 게 바람직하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뭐 봄, 여름은 좋겠죠? 봄, 여름은 좋은데, 네, 여름에도 어, 봄은 이제 뿌리가 되니까 좋고, 여름에는 정미 같은 경우 좀 과다하죠? 정미나 정사는 좀 과다하게, 예, 과다한 화를 보는 케이스고요. 음, 이런 경우에는 음, 뭐가 있을까요? 해, 자, 축, 인, 예, 묘. 한 묘 정도면은 괜찮겠네요. 본인의, 예, 원령을 득하기도 하고, 본인이 이렇게 신강한 상태에서 나타나는 식신도 건전한 식신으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묘, 진, 사, 오미, 신유, 유, 네, 정유. 음. 그러면은 일단은 유금이면은 이제 편관, 예, 을목이 가장 힘들어하는 계절에 태어났는데 정화가 그래도 유금을 다스리고 있는 모양새라서 나쁜 모양새는 아니고, 이럴 경우 마찬가지로 어, 식신, 나의 식신, 자녀분 아니면은 나의 전문성으로 이 어려운 편관을 헤쳐나간다는 의미로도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유, 술, 해. 음. 네. 을목이 해월에 태어나면은 말이 인성이지 을목은 해수를 좋아하지 않죠. 네. 그렇지만 해중에 이제 갑목이 돼서 갑목이 있어서 뭐 뿌리가 되는 인자가 이 안에 있기는 하지만 해월이라는 거는 예, 어, 이제 초겨울에 예, 진입하는 시점이라 을목에게는 굉장히 이제 고난의 시기가 시작되는 거죠. 네. 근데 정화가 음, 지상의 땅을 예, 좀 따뜻하게, 예, 따뜻하게 비춰주는 그런 모습으로 있기 때문에 예, 그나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럴 때는 조용신으로 정화를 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름, 가을, 아, 여름은 했으니까 가을, 겨울 한번 해볼까요? 가을, 겨울은, 네, 가을, 겨울엔 정화가 있으니까 일단 정화 하나만으로도 예, 굉장히 좋은 모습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을목은 상당히 그 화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예, 가을, 겨울에 정화 하나만으로 살짝 부족하다 싶으면 을묘, 이렇게 간여지동이라 물론 부부 사이에 문제는 좀 있을 수는 있지만 그거는 서로 극복해야 되는 문제고요. 묘도 괜찮고 진사, 네, 사도 괜찮죠. 가을 겨울이면은 화기가 지나치지 않고, 예, 식상이 있어서, 예, 이 금기하고, 예, 수기를 좀, 예, 제어해 줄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 오, 미, 예, 을미, 예, 을미. 가을 겨울생이면 이것도 지나치지 않아요. 그죠? 음. 갑목이면은 지나치겠죠. 그 다음에 미, 신, 유, 을유. 어. 아이고, 이러면 조금 힘들겠죠? 네. 내 아래도 편관을 깔고 있고, 여기도 금이나 수가 오면은, 어, 네. 너무 습해지고 추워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화가 무엇보다도 아주 절실할 것 같고요. 직업을 선택할 때 있어서 이 식신을 사용하는 직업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에 술해, 예, 다 됐네요. 음, 나머지는 이렇게 하나씩 넣어보시면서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가을, 겨울에 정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대운이나 세운에서 계수가 온다면 정말 치명적이겠죠. 유일하게 가을, 겨울에 이 조후도 맞춰주고 이 금기운도 제어해주는 정화가 계수에 의해서 잡히면 문제가 됐고, 마찬가지로 임수로 정임 합의돼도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일 안 좋을 때가 이런 구조에서는 계수나 천간에 임수가 오는, 어, 세운이나 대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을목은 병화가 정화를 봤을 때보다는 훨씬 긍정적인 측면이 많죠. 일반적으로는 상관보다는 식신을 더 기신으로 치는데, 네, 글자 관계에서는 이렇게 다르다는 거, 네, 다시 한번 알려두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글자 관계를 이렇게 중요시 여기는 거이고요. 네, 여러분들도 제 강의를 들으면서 좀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laughs> 네. 어, 십성은 정말 심리를 알기 위한 도구이고, 네, 흉신, 기신 그런 거 이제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점점 더 많이 듭니다. 네, 어, 시대가 바뀌었어요. 시대에 따라 사주도 바뀌어야 되고요. 결국에는 모든 변화에 굉장히 빠르게 대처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그동안 말했던 흉신들, 예, 이런 흉신들에 의해서 어, 이렇게 급변하는 사회에 어, 빠른 해결책, 솔루션이 예, 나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도 오셨다는 방명록 남기고 가시고요. 내일은 을목이 무토를 봤을 때 예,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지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